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성탄절을 맞이한 주말 동안 강추위가 이어지며 바다도 상황이 좋지 못했는데요. 십이월 마지막 주는 날씨도 점차 풀리면서 바다 상황도 나아지겠습니다. 금세 안정을 찾긴 어려워 월요일은 출조 전 해상정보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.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는 월요일도 경고등이 들어온 곳들이 꽤 많습니다. 제주에서는 오전에 좋음을 보이는 곳도 있는데요. 오후에는 바람이 더 강해지는 해역도 있어 권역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서해안은 오전에 보통을 띄는 곳이 많겠습니다. 하지만 나쁨을 보이는 가거도에서는 물결이 이 미터에 달하고 바람이 세겠습니다. 보통을 보이는 하조도에서도 강한 바람으로 캐스팅 힘들겠습니다. 오후에는 대체로 바람이 더 강해져 출조 포인트 잡기 어렵겠습니다. 또한 상왕등도에서는 일 미터를 넘는 물결이 일겠습니다. 남해안 보겠습니다. 보통을 보이는 거문도에서도 바람이 강해 피해 주셔야겠고요. 나쁨을 보이는 욕지도에서는 벵에돔과 물때합이 안 좋습니다. 다른 어종을 노려보시죠. 오후에도 비슷한 모습을 보이겠고요. 다만 신지도에서 바람이 강할 땐 초속 십 미터까지 불어 낚싯대를 던지기 힘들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동해안은 모든 포인트에서 붉은 물결을 보입니다. 특히 동해 중부 앞바다는 오후까지 특보가 이어져 아야진항에서는 매우 나쁨을 띠겠고요. 오후에는 나쁨을 보이는 포항과 후포에서 물결이 일 미터 안팎으로 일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그나마 해황이 안정적인 울산으로 출조해 보시죠. 제주는 나쁨을 보이는 세 곳으로는 바람이 매서워 캐스팅 어렵겠고요. 김녕과 추자도에서는 물결도 높겠습니다. 오후에도 비슷한 해황을 보이는 가운데 보통을 보이는 서귀포로는 초보 낚시인들도 출조 가능하겠습니다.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